Hi. 아니 여기는 밑에 내려오다 보니 꽃이 다 폈더라.
아까 했지?
아 힘들어. 어떻게 아빠 오늘 일찍 일을 마쳤나 보네.
우리 딸이 오는데 나왔지.
딸을 위해서.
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
진해 가면은 다 나무들이 이래 피니까.
진짜 이쁘네.
그냥 보는 거야, 이렇게 쭉.
귀여워.
꽃살을, 꽃살을 많이 시켰나?
어?
꽃살을 많이 시켰나?
어, 꽃살 맛.
야, 라면 두 인무다. 이렇게 먹는 게 낫다 이거.
아 그래?
아, 아, 그래.
부끄러워? 누나 부끄러워? 내 차례. 나도 저거 들고 사진 찍어줄 거야, 민서? <laughs> 무시함, 쟤. 못 들은 척함. 나도 이거 들고 사진 찍어줄 거야?
있잖아, 알잖아.
시간은 빼야지.
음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야. 순식간에 분해쇼.
애들 애들 많고 이거.
이거 찍고 싶었잖아.
먹지 마. 오, 따뜻해. 감사합니다. 찍고 있어?
어.
왜 너네 거울 주기로 한.
아, 맞다, 맞다. 제 토깽이 주세요.
곡괭이?
토깽이요. <laughs> 곡괭이가 뭐나요?
이게 이렇게만 보면 안 돼요. 영상 끊었어요? 뒷모습이 나와야죠.
아, 네, 뒷모습, 네.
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
아, 귀여워.
제가 강아지인가요? 제가 왜 곰하고 싶었는지 당신 아니까 한번 여기 해설을 한번 해주세요.
나 모르는데.
제가 곰하고 싶은 이유 있었잖아요.
뭔데? 이유가 뭔데?
기억 안 나요?
귀여워서.
사람 되려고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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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, 얘가 있잖아.
사람 되려고?
내가.
사람 된다고?
아니, 그러니까 내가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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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
그거 뭐지?
전화하면서 내가.
웅이 아닌데 뭐지?
그 있잖아. 웅이 맞음.
호랑이랑 웅녀!
그, 웅녀 맞음.
아, 웅이!
그, <laughs> 웅이는 맞긴 맞아요. 아니, 내가 니 왜 곰 골랐어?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, 아, 그 곰이 마늘이랑 동굴 들어가서 파, 파였나? 뭐였지? 어쨌든 아, 쑥!
마늘이랑 쑥!
쑥 먹고 사람 됐다 해서 한번 사람 돼보겠다고 곰을 골랐다는 거임.
그냥 마늘을 드세요.
응원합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그대들의 거울을 제 뱀.
아, 으.
아, 저도 할래요, 마이데이.
마이데이.
아,
트러플.
아, 맛있다. 이건 트러플이거든요. 좋아하세요? 네, 먹어요. 자주 오는데요. 어, 이거 맛있다. 국물.
아, 근데 좀 뭔가. 야, 그럼 한잔 하자.
오, 와우.
야야야야.
귀여워라.
야, 가려서 올려줘, 유튜브 제발.
소연이다.
저번에 안 올렸잖아, 너.
<laughs> 잘 가. 소연이 잘 가.
올려라.
그 나는 당첨된 거 바꿨어요.
어이없다, 뭔데?
어떻게, 어디서 나왔는데?
너 저기.
어떻게든 기다리고.
진짜?
어.
<laughs> 비슷하지 말라고. 뭐야? 이거.
갑자기요?
<laughs> 가짜 같아. 그거 같아. 다이소.
이거 좋아야.
다이소 먹고.
내가 네 나올 때 대비해서 해놨어.
아, 아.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겨울이.
어, 미니 청계천 같네, 여기.
우와.
미니 청계천.
좋은데?
어.
<laughs> 크리스마스네, 갑자기. 날씨도 겨울이고.
여기, 여기.
예쁜데?
야, 먹기 좋게 뭐 해줄까? 아니면 크게 해줄까?
먹기 좋게. 기대할게요.
제가 닭갈비집 알바하면서 엄청나게 만들었거든요.
<laughs> 맞아, 니 그런 거 잘하잖아. 막 볶음밥 만들기 이런 거.
맞아. <laughs> 그게 경력자라서요. 그래서 경력만 뽑나 봐요.
<laughs>
씨발. <laughs> 아, 이거 잘라주세요. <laughs>
야, 나 그때 친구들이랑 놀 때 맥주랑 소주 잘못 따랐다고 욕 겁나 먹었다, 얘가.
먹을 뻔했네.
어. 그래서 아니 소정아, 이래서 경력자 뽑는 거라면서 <laughs> 티내냐고.
김동굴이 굴러갑니다. 빙글빙글 돌려줘야 된다고요. 우와, 맛있겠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.
야, 근데 스피커가 왼손에 오른손에 껴서 왼손에 껴야 이 모든 게 다 가능하구나.
당연하지. 당연하죠.
멀티로 먹어야지.
당연하죠. 음.
너 같이 할래? 뜨거, 뜨거.
음. 음. 음.
음, 나 떡갈비를 싫어하는 게 아니었네.
나
떡갈비를 먹는 방법을 싫어하는 거였네. 아, 저 너무 행복해요.